안녕하세요. 순천 협동조합 대표 김미경입니다. 저는 30년 동안 홈패션 가게를 운영하게 되면서부터 많은 침구 제품과 누비 가방 제품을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은 전문 기술력을 가진 업체들이 모여서 2013년도에 협동조합을 설립했습니다. 순천의 천연자원인 지역 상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거기서 채굴된 게르마늄 친환경 기능성 베개를 개발했습니다. 상품의 종류는 여러 가지 다양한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은 침구 제품과 그리고 기능성 베개와 전통 누비를 이용한 누비 가방 제품입니다. 저희 돌베개는 게르마늄 볼이 들어가 다른 베개가 가지지 않은 건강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목이 편한 친환경 기능성 베개입니다. 고객의 행복을 위해서 직원이 행복해지는 기업, 그리고 행복을 나누는 기업입니다.